신바람 사연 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결혼 3년 차의 29살 여자입니다. 결혼을 남들보다 조금 일찍 했어요. 속도 위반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러게 이렇게나 후회할 거였으면 조심 좀 했어야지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그게 실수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 보면 후회가 되지도 않습니다. 그만큼 행복했었거든요. 결혼 생활 중 남편과 저 사이에 사소한 다툼 따위 참 많았지만 그게 그렇게 저를 힘들게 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시부모님들은 했던 말 잘 안 지키고 공수표 남발하시는 게 조금 있기는 하지만 심성이 나쁜 분들은 아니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처음에는 했던 말 말 바꾸시거나 그런 말 한 적 없다고 잡아떼시는 모습이 저를 당황스럽게 만들긴 했지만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되다 보니 익숙해지고 두 분이 그저 아들 부부한테 잘 해주시고 싶은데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그냥 말뿐일지라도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하고 받아들이기로 했었습니다. 똑같은 손주가 태어나는데 그게 아들인지 딸인지 무슨 차이가 있나 싶지만 시부모님, 특히 아버님께서 뱃속에 있는 아이가 아들 손주라는 사실에 엄청나게 좋아하셨어요. 기분 낸다는 식으로 산후조리는 시부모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호언장담을 해줬기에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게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하신 건 줄은 상상도 못했죠. 그런 것도 모르고 남들처럼 임신기간 중에 유명한 산후조리원들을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알아보면서 여기저기 보여주며 여기는 연예인 누가, 재벌가 누가 산후조리 한 곳이라며 2주에 2천만 원이 넘는 곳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이왕 내주신다는데 제일 비싼 곳에서 받으라고요. 조리원 인맥이 평생 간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저도 당연히 욕심이 생기긴 했지만 인생에서 길어봐야 2주 정도 머무는 곳인데 그런 거금을 주고 지내야 하나? 남들 받는 평범한 곳에서 남들 내는 만큼 내고 지내는 게 과연 그렇게 큰 차이가 있겠나도 싶고 조리원 인맥이라는 게 진짜 있기는 한 건가 의구심도 들었어요. 무엇보다 아무리 제 돈 주고 머무는 게 아니라고 할지라도 무슨 유명한 해외 관광지 호텔보다도 비싼 비용을 내면서 하루 지내는 게 제 마음이 편할까 하는 생각을 하니 엄두가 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이것저것 비교해보며 마음에 드는 합리적인 곳을 찾아 골라 예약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아이가 태어났고 아이 태어나고 병원에서 3일 정도 있다가 곧바로 시어머니 카드 들고 가서 예약해둔 산후조리원에 가서 결제를 했어요. 전신 케어 같은 추가 서비스를 포함하고 조리원 측에서도 이것저것 할인해주기는 했는데 2주치를 일시불로 긁고 나니 300만 원 돈이 나오더라고요. 조금 부담스러운 액수기는 했지만 시부모님께서 기꺼이 아들 손주 위해 내주시겠다고 호언장담을 했으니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액수를 확인하신 건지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엄청 당황하신 말투로 카드로 300만 원이 빠져나갔는데 이게 뭔 돈이냐고 아는 거 있냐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 딴에는 이게 무슨 사기 같은 거 당한 건가 생각이 드셨나 봐요.
그게 아니고요. 어머님 하고 어머님 진정부터 시켜드리고 지금 저희 예약해놓은 조리원 와 있다고 어머님께서 신경 써주셔서 덕분에 정말 좋고 마음에 드는 곳으로 예약했다고 정말 정말 너무나 감사하다고 몇 번 말씀드렸지요. 그런데 이게 조리원 결제대금이라는 걸 인지하자마자 어머님은 목소리부터 바뀌더니 저보고 정신머리가 있는 거냐고 하면서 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조리원 비용이 뭐가 그렇게 비싸냐고, 이게 무슨 돈이 이렇게나 나오냐며 너 진짜로 조리원 온 거 맞냐고 다급한 말투로 계속 저를 다그치시더라고요. 어머님께 요즘 조리원 비용치고는 평범하게 나온 거라고 설명드리고 싶었는데 이미 그 말을 꺼내기도 전에 전화로 이게 뭔데 그렇게 비싸냐고, 요즘 애들 돈에 이렇게 개념이 없어서 쓰겠냐고 성질을 부리시더라고요. 자기 때는 산후조리 같은 건 있지도 않았던 건데 이제 처음 시작하는 신혼부부가 벌써부터 이렇게 사치를 부리면 앞으로가 안 봐도 뻔하다고 하시면서 혼자서 중얼중얼 하시더라고요. 해주신다고 해서 한 거고 부담드리지 않기 위해서 더 비싼 곳들 포기하고 최대한 저렴하고 좋은 곳 발품 팔아가며 찾아서 한 건데 그런데도 이렇게 욕을 먹고 있으니 살짝 어이도 없고 할 말도 없었습니다. 평소에도 뭐 해주시겠다 공수표 남발하셨는데 이번에는 다른 것도 아니고 아이가 태어나는 거니 설마 이번에도 거짓말 하시겠어? 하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뭐 달리 드릴 말도 없고 해서 그냥 가만히 조용하게 있었더니 어머님이 얼른 환불받고 자기 집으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산후조리 그거 반값에 본인이 해주신다고 돈 그런 데다 버리지 말고 자기한테 그 반만 줘도 조리원 뺨치게 도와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산후조리비 본인이 해주신다고 했으면서 본인이 해줄 테니 돈을 내놓으라는 건 또 무슨 소리며. 그리고 솔직히 아무리 정말 정성을 다해 저를 돌봐주신다고 한들 산후조리를 세상 어느 며느리가 시댁에서 받고 싶겠어요? 어머님께는 이 조리원 예약한 지도 벌써 반년이 넘어가고 그렇게 저희가 단순 변심으로 환불 요청을 할 수도 없다고 예약금 걸어놓은 것도 있고 공실나면 이쪽에도 손해기 때문에 깐깐하다고 아무래도 환불은 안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러니까 또 저랑 통화 중인 건 안중에도 없으신지 혼잣말로 계속 중얼거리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며느리를 잘못 들인 것 같다는 둥 아들 낳아준다고 칭찬해줬더니 기고만장해진 건가? 이러면서요. 제가 어머님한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고 물었는데도 제 질문은 듣는 둥 마는 둥 계속 혼자서 이 상황 저 상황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해가면서 제가 마치 정신 빠진 며느리고 우리 아들은 여자복도 없다느니 하면서 저를 완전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어 드라마를 쓰고 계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가만히 있는데 보호자로 따라 나온 친정엄마가 제가 전화통화하면서 표정이 굳어있는 걸 보니 옆에서 저를 쿡쿡 찌르시면서 무슨 일이냐고 계속 물어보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통화가 계속되면서 언성이 높아지니 전화기 너머로 소리가 조금 새어나갔는지 친정엄마도 시어머니가 지금 전화기 너머로 조리원 비용이 너무 많다고 저를 나무라고 있는 상황을 다 알게 되셨습니다. 어머니가 통화하고 있는 제 전화기 뺏어가지고 사부인 내 딸 산후조리비는 내가 할 테니 환불을 받으라든지 정신 빠진 며느리라는 그런 말씀은 이제 그만하시죠 하고 말하셨어요. 막상 어머님도 대화 상대가 저에서 사돈인 친정엄마로 넘어가니 불편하기는 했었는가 봐요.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게 아니라 이러면서 현재 상황을 변명을 하시다가 그러면 일주일은 시어머니가 일주일은 친정엄마가 하는 식으로 서로 반반씩 부담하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친정엄마는 씩씩대면서 전화를 끊어버리셨고 말이 안 통하네 안 통해 하면서 저한테서 시어머니 카드 뺏어가시고는 그 길로 창구로 가지고 가서 시어머니 카드로 결제된 금액 전액을 환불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친정엄마 카드를 가지고 전액 새로 결제를 하고 오셨어요. 친정엄마가 결제하러 가신 상황에 잠깐 혼자 있었는데 몸은 또 왜 이렇게 아프고 힘든 건가 갑자기 서러워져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뭐 얼마나 큰 거 해주셨다고 제가 출산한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시부모님께 이런 욕을 먹고 있어야 하는가 싶고 그 와중에 우리 친정엄마까지 휘말려서 스트레스 받아야만 하나 싶더라고요. 결제 마치고 오신 엄마가 울고 있는 저를 보고 들어와서 위로해 주셨는데 서러운 건 여전했어요. 퇴근하고 조리원으로 온 남편을 보니까 낮에 있던 일이 생각나서 열불이 나더라고요. 남편은 여기 예약한 지가 벌써 반년 가까이 되었는데 그때까지 얼마 정도 나가는지 미리 시부모님께 말 한마디 한 적 없었냐고요. 미리 얼마 정도 된다 말 한마디라도 해드렸으면 비싸면 비싸다, 더 싼 곳이 있는지 한번 찾아봐라 등등 생각해두신 예산에 맞춰서 의견 조율을 했었다면 오늘 일 같은 건 일어나지도 않을 일 아니냐고 따졌어요. 그리고 300만 원짜리 산후조리원을 가도 이 정도인데 남편 말대로 제가 연예인들이나 강남 사모님들 간다는 2주에 몇 천만 원 하는 곳으로 갔으면 아주 산후조리고 뭐고 피바람이 불었겠다고 차라리 그때 그런 곳에서 받으란 말을 하지나 말지 왜 너까지 시부모님 마냥 공수표를 날렸냐고 한마디 했어요. 그리고 어머님은 대체 왜 그러신 거냐고 누가 해달란 것도 아니고 본인들께서 해주시겠다고 반년 동안 그렇게 생색을 냈으면서 결국 돈 때문에 친정엄마 앞에서 창피하게 이게 무슨 일이냐고요. 친정부모님이 시댁에서 제가 이런 푸대접 받고 지낸다는 거 알리고 싶어서 그런 거냐고요. 시댁 형편이 넉넉한 편이 아니라는 건 이미 알고 있었지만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으시고 살고 계시는 곳도 대출 하나도 남아있지 않고 자가로 살고 계십니다. 사실 요즘 같은 세상에 그 정도면 중산층 아닌가요? 아버님 은퇴하시면서 가게 수입이 줄긴 했다지만 연금 받으며 생활하고 계시고 어머님도 일을 하고 계시니 생활비도 모자라지도 않아요.
그런데도 저희 결혼할 때부터 양가에서 지출해야 하는 비용 문제로 이런저런 말들이 많았었거든요. 결혼할 때 양가에서 지원금을 5천씩 똑같이 받았습니다. 남편보다 제가 모아놓은 돈이 훨씬 많아서 제가 7천을 가져왔고 남편이 3천을 가져왔어요. 결혼 비용에서 제가 훨씬 더 많은 돈을 지출하게 되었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출산 예정일 3개월 전부터 회사를 그만둘 계획이었고 아이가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는 육아에 집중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러면 남편 혼자 한동안 외벌이를 하게 될 테니 당장 제가 결혼할 때 더 많은 비용을 낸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그러는 편이 더 균형이 맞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무튼 그때도 사실 친정엄마께서는 그래도 자식 결혼하는 건데 사돈이 조금 짜신 것 같다며 실망하신 눈치였어요. 이제 새 출발하는 아이들의 결혼하고 얼마 안 있어서 아이도 태어날 텐데 대출 끼고 집 구하게 하는 건 아니지 않냐며 상황이 되면 좀 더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니냐 하셨었거든요. 그리고 친정 부모님이 여력이 되시는 만큼 돈을 더 해주시겠다고 했는데 저는 남편과 제가 모아둔 돈이 차이가 있다고 할지라도 결혼지원금에서 양가 부모님이 내주시는 부분은 차이가 있으면 아무리 제가 출산 후 육아에 집중하는 전업주부가 된다고 해도 남편이 기가 죽지는 않을까. 그리고 우리 쪽에서만 결혼 비용으로 더 큰 돈을 지출한다면 불공평한 결혼을 했다는 생각을 갖고 살게 되지는 않을까 걱정이 돼서 제가 거절했었습니다. 우리끼리도 할 수 있다고 말이에요. 조리원 사건 이후로는 제가 상처받은 게 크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돈 300만 원 때문에 시댁하고 연을 끊는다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이 태어나기 전 배부를 때도 시간 날 때마다 가서 인사드리고 출산 앞두고 회사 그만두었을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전화드려서 안부도 물었어요. 출산 후에도 마음 상하게 한 그 일 최대한 잊어버리려 노력하고 아이 때문에 자주 찾아뵙지는 않았지만 전화를 자주 드렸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터지고부터는 아무래도 찾아뵙는 일이 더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시댁하고는 조금 거리를 두고 지내게 되었습니다. 친정에도 전화만 드리고 찾아뵙지는 않았으니 친정에만 집중하고 시가를 무시한 것도 아니에요. 평소에 시부모님께서 저희들에게 공수표를 남발하시기는 했지만 약간 실제로 그렇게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 것들만 하셨었거든요. 노후 준비 다 되어 있으니 어버이날이든 명절이든 용돈 같은 거 필요 없다. 다 너네가 아끼고 모아 좋은데 쓰거라라고 하시면서도 정말 명절날 빈손으로 찾아뵈면 이웃집 누구누구네는 며느리가 냉장고를 바꿔줬다더라. 건강식품을 달마다 보낸다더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꺼내신다던가 그런 사소한 것들이요. 그런데 최근 얼마 전부터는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먼저 저희 결혼할 때 남들 집 안 해줘서 미안하다. 뭐 이런 말을 꺼내시면서 몇 년 뒤부터는 어디서 돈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때 돈을 좀 보태줄 테니 더 좋은 집으로 이사가거라 이런 말을 매번 만날 때마다 꺼내시네요.
아버님은 시어머니가 말씀하시면 옆에서 추임새만 넣고 계시다가 한마디씩 보태는 정도고 늘 시어머니가 먼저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동안 날린 공수표만 가지고 비행기 정도 한 대 살 수 있을 정도고 조리원 사건 때 이미 크게 한번 데인 적이 있어서 믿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시부모님 재산이나 돈에 관심도 없고 관심이 있었다면 아무리 속도 위반일지라도 결혼 준비하는 시점에 뒤집었을 거예요. 매번 공수표 날리실 때는 진짜 해주실 것처럼 이야기하시니 괜히 기대해봤자 상처만 또 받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저는 기대도 안 하고 있고 바라지도 않고 있었으며 혹시나 나중에 가서 진짜로 지금 말하는 대로 저희한테 집 살 돈을 주신다고 해도 크게 기쁠 것 같지도 않고 받지 않겠다고 했을 거예요. 더 큰 집이나 좋은 집이 욕심이 났었다면 친정에서 해준다고 할 때 그걸 받았으면 받았지. 이제 와서 큰 돈을 조건 없이 주신다고 하니 아무리 지금 남편이 외벌이하면서 대출금 갚으며 허리띠 졸라매고 살고 있지만 지금 상태가 마음 편하고 좋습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남편도 똑같이 우리 힘으로 사는 게 더 좋고 부모님 재산 갉아먹으며 살고 싶지는 않다고 하는 걸 보니 저랑 비슷한 생각인 것 같고요. 처음 이 이야기를 꺼내셨을 때는 그냥 저희가 거리 두고 지내서 그런가 보다 싶었는데 이젠 뭐 제 얼굴 볼 때마다 몇 번이고 그 이야기 꺼내시고 뜬금없이 전화하셔서는 전화로도 같은 이야기만 하고 전화 끊으시는데 아주 귀에 딱지가 내려앉을 정도더라고요. 듣기 좋은 노래도 한두 번이지 두 번, 세 번, 10번이고 계속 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서 들으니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이 어머님 생신이라서 아이는 친정어머니에게 맡기고 찾아뵈었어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몇 년 뒤에 돈 들어오면 그 돈으로 제일 먼저 저희 집부터 해주시겠다고 그 이야기를 꺼내시더라고요. 그래서 단호하게 어머님께 집값은 안 보태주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니들이 무슨 돈이 있다고 준다는 돈을 거절하니? 하면서 또 몇 년 뒤에 돈 들어올 게 얼마고 그 돈으로 너네 집을 해줘도 본인들 수중에 얼마가 남고 꽤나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하게 자꾸 그런 말씀 하시는 거 부담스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애초에 돈 받을 거 생각하고 결혼했으면 남편하고 결혼하지도 않았을 거라고 그 돈은 두 분 노후 자금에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은 제가 무슨 결혼할 때 시댁에서 집 안 해줘서 앙심품은 거지근성 며느리 취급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조리원 때 이야기를 꺼내더니 그때 이후로 도통 찾아오지도 않고 제가 시댁이 돈이 없다고 무시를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어요.
자주 찾아뵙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그건 조리원 사건 때문에 마음 상해서 일부러 거리를 두고 지낸 게 아니고 코로나 때문이고 시댁에 방문 안 한 만큼 친정에도 똑같이 안 갔거든요. 그리고 그 돈을 제가 달라고 한 적도 없고 결혼할 때도 양가 지원금에 대해서 정말 단 한마디 말도 꺼낸 적 없었는데 갑자기 제가 시댁이 돈이 없다고 무시를 하니 어쩌니 하시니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조리원 일은 일부일 뿐이고 결혼 전부터 여태까지 참아왔던 게 한 번에 다 터져나왔어요. 시어머니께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러면 어머님은 제가 받을 게 있어야만 시댁에 잘하는 속물이라 생각하시는 거냐, 여태껏 해주신 거 없어도 이렇게 잘하고 있는 저희를 왜 나쁜 사람 만드시는 거냐고 한마디 했죠. 그러니까 어머님이 이번에는 어느 집 며느리는 해외여행도 보내주고 뭘 해줬다더라, 이런다더라 저런다더라 저랑 비교질을 하면서 성질을 부리시더라고요. 아버님도 대놓고 내색은 안 하지만 어머님 말씀 거들면서 자기 아는 누구누구네는 차도 외제차 멋들어진 걸로 바꿔줬다더라 또 추임새를 넣고 계셨고요. 없던 일 지어내서 저를 거지근성 가득한 며느리로 만드는 가운데 다른 집 며느리들이랑 비교까지 하고 있으니 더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저도 속에 없는 이야기까지 꺼내서 터뜨려버렸습니다. 그 집 며느리들은 시댁에서 집 해줬는가 보죠. 저희도 그럼 집 지금 해주시라고. 그러면 저희가 차도 바꿔드리고 냉장고도 바꿔드리고 이것저것 다 해드린다고요. 그리고 지나간 이야기지만 그동안 조리원이며 기타 등등 공수표 날리신 것도 전부 다 해달라고요. 몇 년 뒤에 주실 거면 줄 수 있을 때 말씀하시라고. 어머님이야말로 진짜로 줄지 안 줄지도 모르는 걸 미끼 삼아 그동안 저희한테 효도받으려는 속셈 아니냐고. 어차피 지금 당장 돈 나가는 거 없으니까 그때까지 저희 보고 알아서 잘 하라는 말씀이신가요? 그거야말로 진짜 속물인 거 아닌가요? 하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받을 생각 없었는데 어차피 거지근성 며느리 된 김에 주신다고 한 건 받아야겠다고 몇 년 뒤에 그 돈 생기면 그때 연락하시라고 했어요. 어머님이 원하시는 대로 받은 만큼 효도하는 며느리 되겠다고요. 그 돈 주시기 전까지는 저희도 받은 게 없으니 효도는 못하겠고 다음에 또 찾아뵙는 건 그 돈 받고 나서가 되겠네요 하고 말하고 남편 데리고 나와 집으로 그냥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는 시부모님도 저한테 질린 건지 연락 한 번 없고요. 남편하고는 따로 연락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물어보면 자기한테도 그 어떤 연락도 하지 않으신다고 하네요. 남편은 중간에서 사실 아무 잘못도 없는데 새우등 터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에 남편 보면 가끔 안쓰럽고 마음이 안 좋을 때도 있습니다. 저희는 사실 시부모님 연락을 기다리고 있어요. 뭐 안 주셔도 되고 바라지도 않아요.
그냥 저희 진심만 알아주시면 좋겠는데 계속 끝까지 자기들이 아무것도 못해줘서 저희가 효도를 안 한다는 자격지심 속에 살고 계신다면 저희도 억지로 기분 맞춰서 해드리는 효도를 해드릴 수 없고 그 효도 받으시는 시부모님 마음도 만족스럽지 않을 거란 생각에 두 분 생각이 바뀌기만을 기다리며 이렇게 계속 거리를 두고 지내게 되겠지요. 언젠가는 두 분이 저희의 진심을 알아주실 거라 믿으면서 이렇게 오늘도 시부모님의 연락을 기다리며 사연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